인연의 깊이를 알게 되면서 젊을 때는 누구든 만나고 어디든 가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알게 됩니다. 모든 만남이 소중한 것은 아니었다는 것을요. 수많은 사람들 사이를 오가며 웃고 떠들었지만 마음 깊은 곳까지 다가온 인연은 손에 꼽힙니다. 이제는 억지로 인연을 만들기보다 마음이 편안한 몇 사람만 곁에 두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소중한 건 나 자신과 함께하는 고요한 시간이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쉼이라는 것을 진심으로 바라게 되어 젊은 시절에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힘이 넘쳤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조용한 시간을 갈망하게 됩니다. 시끄러운 곳에 있을수록 마음이 지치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을수록 오히려 외로워지는 것을 느끼죠. 고요한 공간에서 나를 위해 차를 끓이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보내는 시간이 어느새 가장 큰 위로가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더 이상 쓸쓸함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부드럽고 다정한 휴식이 되어줍니다. 나만의 리듬을 존중하고 싶어져서 오랜 시간을 지나오며 남을 따라가느라 내 마음을 잃었던 순간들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 속도, 내 방식, 내 취향을 소중히 여기고 싶습니다. 먹고 싶은 것을 고르고 가고 싶은 곳을 정하고 하고 싶은 일을 조용히 시작하는 이 자유로움이 얼마나 귀한지 알게 됩니다. 누군가에 맞추어 끊임없이 조율하던 시간 대신 나의 하루를 온전히 나답게 살아내는 것이 어느덧 가장 큰 행복이 되었습니다. 조금은 아껴야 할 에너지가 생겨서 젊은 시절에는 끝없이 달리고 끊임없이 웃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게 됩니다. 하루하루 쓸 수 있는 에너지가 한정되어 있다는 것을요. 의미 없는 대화, 억지로 맞춰야 하는 자리는 더 이상 내 에너지를 쏟아야 할 곳이 아닙니다. 남아있는 에너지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고 싶은 일에, 나를 위한 시간에 쓰고 싶습니다. 그래서 더 자주, 더 오랫동안 혼자 있고 싶어집니다. 혼자 있어도 괜찮다는 것을 알게 되어 한때는 혼자인 것이 두렵기도 했습니다. 빈방의 적막이 마음까지 쓸쓸하게 만들기도 했지요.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혼자라는 것이 외로움과 같지 않다는 것을요. 오히려 혼자 있을 때 내 마음에 귀 기울이고 나 자신을 토닥일 수 있다는 것을요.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오롯이 나만을 위한 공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은 살아온 시간들이 내게 준 소중한 선물입니다. 이제 나는 혼자서도 충분히 따뜻하고 충분히 행복합니다.